식전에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핸드폰으로 영상을 녹화하는 관계로 경종 소리가 어, 녹화 속에 좋지가 않아서 죽비로 신호를 보내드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원기 백육 년 구월 십구일, 음력 팔월 십삼일입니다. 지금부터 궁타원 왕대선 법사님의 부군이신 이영엽 영가의 열반 기념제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열반 기념제를 맞이하여 수원교당 교무진과 가족분이 추모의 마음을 담아 정성을 다해 법공양을 올려드리오니 영가께서는 복덕과 지혜가 부족한 성자의 삶으로 거듭나시기를 간절히 염원드리겠습니다. 온전한 마음을 찾아가는 입정이 있겠습니다. 영전의 법공의 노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가 사십육 장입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분향 재배 올리겠습니다. 두 손 합장하시고 설명기도 올리겠습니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 열반 기념제를 맞이하는 이 영엽 영가에 대하여와 대자 대비하옵신 법력을 길이 내리시어 영가가 만일 선도에 들지 못하였거든 바로 선도에 들게 하여 주옵시고, 만일 정법을 찾지 못하였거든 바로 정법을 찾게 하여 주옵시고, 만일 성불의 길이 열리지 못하였거든 바로 성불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일동 경례 올립니다.
성주 삼 편 올리겠습니다. 영천 영지 영모장생 만세 멸도 상동로 거래 각도 무궁화 보보일체 대성경 영천 영지 영모장생 만세 멸도 상동로 거래 각도 무궁화 보보일체 대성경 영천 영지 영모장생 만세 멸도 상동로 거래 각도 무궁화 보보 일체 대성경. 염불 칠 편 올리겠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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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독경이 있겠습니다. 일원상 소문 일원은 언어도다느 입정처이요 유무초월르 생사문인바전 부모 동포 법률의 본원이요 재불조사법 중생의 성품으로 능히 성유상하고 능 무상하여 유상으로 보면 상주불멸로 여여 자연하여 무량세계 전개하였고 무상으로 보면 우주의 성주괴공과 만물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 세계를 전개하였나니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심불일원상을 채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는 공부를 하며 또 사리를 원만하게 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심신 만하게 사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진급이 되고 은행 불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 일원의 위력을 얻도록 하지서 고일원의 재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함. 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 조견오원계공도 재고익 사리자색불이공 공불이세색 시공공즉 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사리자시 공상불생불멸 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 비설신의무색 성량미촉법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문호사 영문호사진 무고진멸도 무득이 무소득고 보리살타읍 반야바라밀다고 신무과예 무과예 고무유공 원리전도몽상구경열반 삼세제불반 바라밀다고 득안욕따라 삼략삼보리 고지반 바라밀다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시무상주 심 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호고설반야바라 다주즉설주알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제 사바아제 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제 사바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제 사바. 참회계 아속소조 제하고 개요무시 담진치 종신구의 지소생일체 개참의 재무자송 종심기 심양멸시 죄욕망 죄망 양구공 시증명이 진참회 아속소조 제하고 개유 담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아금계참회 재무자성 종심 심양멸시 죄욕망 죄망식멸 양구공 시증명이 진참회 아속 제하고 개요무시 담진치 종신구의 지소생 일체아금계참회 재무 종심기 심양멸시 죄욕망 죄망 양구공 시증명이 진참회.
두 손 합장하시고 축원문 올리겠습니다. 축원문. 원기 백육 년 구월 십구일 음력 팔월 십삼일에 원불교 수원교당 예감 등은 이영엽 영가의 열반 기념식을 당하와 정심 재개하옵고 축원문을 받들어 삼가 법신불 사은전에 고백하옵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대범진여묘체는 법계에 충만하옵고 반야대지는 시방에 통철하사와 어느 사물이 그 묘리에 기합되지 않는 바 있사오며 어느 생령이 그 자음에 들지 않느니 있사오리까. 이영엽 영가께서는 열반에 든 지 이미 오래되오나 인연과보는 길이 쉬지 아니하오며 또는 그의 부인 궁타원 왕대선 법사님과 자녀 이천명 이해득, 자부 김소영, 신혜성, 손자녀 현진, 현호, 지윤, 도윤 등 외 일반 가족은 매년 이 열반 기념일을 맞이하와 더욱 지극한 정성을 바쳐서 영원한 장래에 완전한 천도를 기원하오니 법신불 사은이시여, 이 모든 정경을 굽어 살피시옵고 이들의 법원 사상에 깊이 감응하시와 이영엽 영가의 연근에 혹 어떠한 업장이 남아 있사옵거든 진여의 법력으로서 이를 청소하여 주시옵고 그의 역로에 혹 무명이 가리울 때에는 반야의 해광으로서 이를 인도하시와 사견을 버리고 정견을 가지며 속박을 여의고 해탈을 얻어서 악도 윤회에 들지 아니하고 세세의 도덕의 인연을 떠나지 아니하며 정법 수행을 길이 정진하여 필경은 성불제중의 대과를 원만 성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봉축하옵고 사배 올리옵나이다. 사배 올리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성가 사십칠 장 열반 기념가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오늘의 이 법공양의 공덕으로 이영엽 영가께서 완전한 해탈 천도를 통해 영생의 행복자로 거듭나시기를 축원하옵고, 궁타오님의 가정도 번영과 평화가 가득한 행복한 이런 가정으로 진급의 길 나아가시기를 축원드리면서 이상으로 이영엽 영가의 열반 기념제식을 마치겠습니다.